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매달 꼬박꼬박 납부하는 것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건강보험료를 들 수 있는데요. 여러분은 매달 얼마의 건강보험료를 내고 계신가요? 사람마다 책정되는 보험료가 다 다른데요. 오늘은 건강보험료 내는 분들은 꼭 확인하셔야 할 내용입니다. 이제 두 달 뒤면 7월인데요. 7월부터 꼭 알고 계셔야 하는 중요한 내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거의 모든 제도들이 그러하듯 오늘 소개드릴 내용도 대상자에 해당되더라도 신청하지 않으면 안 줍니다. 건보료 낸다면 앞으로 이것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세요. 국민건강보험 가입자는 지역가입자, 직장가입자로 나뉘어집니다. 가입자마다 보험료 부과 방식이 조금씩 다릅니다. 우리가 매달 납부하는 건강보험료는 소득, 재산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많이 낼 수도 있고 적게 낼 수도 있는데요. 고정적으로 매달 지출해야 하는 항목들이 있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담이 생겼을 때는 건강보험료를 매달 꾸준히 납부하는 것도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부담을 덜 수 있다면 좋을 텐데요. 다가오는 7월부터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건강보험공단에서 알려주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따로 공단에서 대상자에게 해당 내용을 안내하지는 않습니다. 모르면 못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7월까지 약 두 달이 채 안 남았는데요. 이건 많은 분들이 미리 알고 계셔서 꼭 신청하셔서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신청해야 하고 도대체 뭘 받을 수 있는 것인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건강보험료를 매년 똑같은 금액을 내는 것이 아니죠. 소득이 갑자기 확 줄어들 때도 있고 이전보다 많이 늘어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의 상황이 언제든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건들을 반영해서 보험료가 1년에 한 번씩 재산정되곤 합니다. 이렇게 보험료가 재산정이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보험료 조정 시기는 지역가입자와 직장가입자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직장가입자의 경우는 임금이 인상되거나 내려가는 등의 이유로 월 보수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1년 동안 변동된 금액을 4월에 반영하여 건강보험료를 책정합니다. 즉 2월에 연말정산을 실시한 이후에 전년도 소득이 3월에 건강보험공단에 통보되고 그 다음 달 4월에 보험료가 새롭게 다시 재산정됩니다. 4월부터 작년 소득금액 기준에 건강보험료가 책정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역가입자의 건강보험료 책정 시기는 직장가입자와는 조금 다릅니다.
지역가입자의 경우는 국세청에 신고한 과세소득자료를 근거로 매년 11월에 건강보험료가 조정됩니다. 즉 11월부터 작년 소득 및 재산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가 책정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11월 전까지는 작년 기준이 아니라 재작년 소득과 재산 기준으로 책정된 건강보험료를 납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특정 달을 기준으로 재작년 소득 기준이 적용된 것인지 작년 소득 기준이 적용된 것인지 달라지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어려운 경기 상황이 지속됨에 따라 재작년보다 작년에 소득이 감소했을 경우에는 하루라도 더 빨리 작년 소득이나 재산 기준을 적용받아서 건강보험료를 내는 것이 훨씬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분들은 받지 못하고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신청하는 분들에 한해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가입자분들이라면 다음 내용을 꼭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지역가입자분들 중 재작년보다 작년에 소득이 감소한 분들이 계시다면 11월 전에 미리 조정된 건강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습니다. 단 신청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작년이랑은 또 크게 달라진 부분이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건강보험료 자동 조정을 받는 11월 전에 미리 소득금액증명원 등 서류를 제출해서 보험료 조정을 받는 경우에는 최대 5개월까지 건강보험료를 감면받을 수 있었습니다. 6월, 7월, 8월, 9월, 10월 이렇게 총 5개월의 건강보험료를 미리 감면받아서 납부할 수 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달라졌습니다. 지역가입자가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면 소득금액증명원이 바로 발급되지 않죠. 처리되는 시간이 있는데요. 그래서 7월에 소득금액증명원 발급을 받고 소득이 감소했다는 내용으로 신분증과 함께 건강보험료 조정을 미리 신청하고 조정 대상자로 결정이 되면 6월분부터 조정된 건강보험료로 소급 적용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6월에서 10월까지 미리 건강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었던 것인데요. 올해부터는 접수한 다음 달부터 적용이 됩니다. 11월까지 기다렸다가 자동 조정을 받아도 되지만 미리 조금이라도 감면된 금액의 건강보험료를 납부하기 위해서 소득금액증명원이 발급되는 7월부터 신청을 하는 것인데요. 7월에 신청을 하면 8월분부터 적용을 받을 수 있고 8월에 신청을 하면 9월분부터 적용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신청한 다음 달부터 적용되는 것으로 올해부터 달라졌다고 해요.
그럼 7월에 신청을 해도 예전처럼 8월, 9월, 10월 이렇게 총 최대 3개월만 미리 감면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건강보험공단 상담원분께서 추가로 안내해 주셨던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중요하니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7월분부터 적용을 받고 싶다면 7월 1일에 신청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7월 2일에 신청을 할 경우에는 8월 달부터 적용받습니다. 즉, 조정 신청을 한 달부터 보험료 감면을 받고 싶다면 그달 1일에 신청을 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보험료 조정 신청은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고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은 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공단 지사에 방문하시기 전에 전화로 먼저 문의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신 후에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작년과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있지만 최대 4개월의 건강보험료 감면을 미리 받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건강보험료 관련 제도가 달라지고 있다고 해요. 콜센터 상담원분에 따르면 올해부터 보험료 조정은 이런 식으로 변경되는 것으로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만약 추가적으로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건강보험공단 콜센터 1577-1000번으로 문의하셔서 추가 문의사항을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역가입자분들 중 재작년보다 작년 소득이 더 감소하신 분들 계시다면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 미리 꼭 해보셔서 몇 개월치 건보료 감면 미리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은 낮에는 기온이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일교차가 심할 수 있으니 건강에 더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매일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